우리는 모두 하나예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행복한 날인 것 같습니다. 행복한 소식을 한 가지 더 전해야겠네요.
네, 뉴스킨 코리아 십오 년 역사상 최초로 이천만 장자가 탄생했다고 하네요. 누군지 궁금하시죠?
영광의 이천만 장자를 소개합니다.
소개합니다.
그 운전면허를 배우러 다닐 때 봤죠. 뭐 참하게 생겼더라고. 그래서 어, 내가 쫓아갔지.
길에서 쫓아왔어.
밥 한 끼 합시다. 만나자마자 만두집 데리고 와서 국수 같이 먹고 recruiting 당한 거지 뭐 나한테. 그리고 저희 집 사람은 학원 원장님. 저는 배운 게 영어밖에 없으니까 영어 선생. 아니 장사 잘 됐어요. 그때 우리가 압구정동 돈 많이 벌었지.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그냥 호주로 가고 싶더라고요.
그렇게 그들은 막연한 동경과 함께 호주행 비행기에 몸을 싣게 된다. 그러나 서울에서의 화려했던 삶에 비해 그곳에서의 삶은 힘든 고난의 연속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인의 소개로 만난 한 사람.
어느 날 무작정 우리 집 초인종을 딱 누르면서 이제 인생의 변화가 왔지요. <laughs> 천선미 사장님.
지금 저희 스폰서님, 새로운 삶의 가치를 추구하는 계기가 된 거죠.
그런 부인들을 몇 명 모아놓을 테니까 홈파티를 한번 와서 해라 해서 자리를 마련을 해줬어요. 근데 그 트렁크에 잔뜩 싣고 갔어요, 제품을. <laughs> 얼마나 저희가 잘했겠어요. 보나마나 뻔하지. <laughs> 나중에 샴푸 두 개 팔고 왔거든요. <laughs>
구십삼 년 여름 시작된 사업은 유선인 사장이 합류한 구십사 년에서야 점점 성과를 내기 시작했다.
일 년 만에 저희가 호주, 뉴질랜드 전체에서 최다 엘오아이, 최다 circle volume 라피즈라고 하는 그 핀 타이틀에서 만 칠천 불을 받았어요.
이선경이란 이름으로 진짜 돈이 나오는구나. 호주 convention, annual convention이었죠?
그렇지.
갑자기 한국 국기가 벽에서 뚝 떨어지더라고요.
Next market is Korea 한, 그냥 저희도 모르게 와 하면서 일어나고 지금 막 대한민국 만세 부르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온 두 사람의 사업은 무한한 상승 곡선을 그리며 성장해 나갔다. 천구백구십칠 년 백만 장자, 이천이 년 오백만 장자, 이천칠 년 천만 장자, 그리고 다시 이천십일 년에는 이천만 장자의 반열에 오르게 되었다.
역시 뉴스킨은 so great, 정말 위대하구나. 누가 뉴스킨을 감히 몰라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같이 뉴스킨 비즈니스를 통해서 재정적인 보답을 받은 사람들, 해야 될 마지막 숙제 중에 하나가 올바른 문화. 아, 저렇게 돈만 벌고 끝나는 사람들이 아니라, 아, 저렇게 멋지게 쓰고도 또 멋지게 베풀고도 살 수 있구나.
And I remember all those crazy things you said. You left them running through my
전 세계 뉴스킨 국가들 가운데 뉴스킨 코리아가 일 등 국가가 한번 돼보는 겁니다. 뉴스킨의 미래는 여러분의 것이고 그 모든 평가는 여러분이 정당하게 받는 기회가 될 겁니다.
절대로 남이 던지는 말에 자신의 꿈을 잃지 마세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야 할 뉴스킨의 꿈. 그 꿈을 이루려 노력하는 모든 사람들의 희망이 되어준 사람, 이선경 유선인 사장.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십시오. 뉴스킨의 기회 잡으십시오. 저희가 여러분의 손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뉴스킨 비즈니스의 성공적인 롤모델. 하지만 아직도 할 일이 많다는 두 사람. 그들의 비즈니스는 어제와 오늘도 그래왔던 것처럼 내일도 현재 진행형일 것입니다. 이십여 년 전에 이들이 내렸던 아주 특별한 결단, 뉴스킨 비즈니스. 이젠 여러분들이 아주 특별한 결단을 내릴 차례입니다. 뉴스킨이 여러분의 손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여러분의 손을 잡아드리겠습니다.